얼마 전 충남의 어느 마을에서 실종된 할머니의 곁을 사십여 시간 머물면서 결국 할머니를 구한 반려견인 백구의 사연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할머니는 비오는 들녘 차가운 물속에서 생명이 위태로웠는데요. 체온이 점점 떨어지는 할머니 옆에서 몸을 비비면서 사십여 시간을 백구는 함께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사람들에게 발견되어 구조대에 실려가는 순간까지도 할머니가 걱정돼 주위를 맴도는 모습이 카메라에 담겼습니다. 이 사연은 한국 뉴스에 널리 알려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는데, 이 뉴스를 알게 된 미국의 씨엔엔과 다양한 해외 언론에서 전파되어 놀라움과 칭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람도 웬만해서는 마흔 시간을 곁에서 지킬 수 없는데 강아지가 키워준 은혜를 잊지 않고 할머니를 지킨 모습은 전 세계적으로 큰 감동이 되었습니다. 방금의 백구도 그렇지만 이외에 한국의 여러 토종견종 진돗개는 예로부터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대단하기로 유명했는데요. 진돗개뿐만 아니라 세계에는 다양한 개가 있고 그 중에서도 주인에 대한 충성심이 강한 개는 몇 없죠. 그리고 그 충성심에는 한 가지의 조건이 따라야 합니다. 바로 영리함과 똑똑함이 그것이었죠. 똑똑하고 영리해야지만 주인이 자신에게 고마운 존재라는 것을 알고 의리를 지키는 행동이 나오게 됩니다. 반대로 똑똑하지 않은 개는 그런 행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떤 유튜버가 한국의 진돗개, 중국의 차우차우, 일본의 시바견으로 영리함을 테스트했는데요. 테스트는 간단했습니다. 각각의 주인이 반려견에게 땅에 지갑을 놓고 가리키면서 절대로 누군가가 가져가지 않게 지키라고 하죠. 먼저 중국의 차우차우 차례가 되었는데 차우차우는 도둑이 오니까 오히려 도둑을 반기면서 지갑과 아주 멀리 걸어가 버립니다. 도둑은 이미 지갑을 가져가 버렸고 차우차우는 지갑이 없어진지도 모르죠. 두 번째 차례는 시바견. 시바견은 차우차우와는 다르게 조금은 경계를 합니다. 하지만 그리 오래 걸리지 않고 결국에는 지갑을 빼앗기고 말죠. 마지막으로는 한국의 진돗개가 지갑을 지키는 미션을 하게 되었는데요. 앞에 두 견종에 비해서 진돗개는 가장 적극적으로 지갑을 지킵니다. 도둑이 계속해서 지갑을 가져가려고 시도해서 지갑을 밀쳐내면서 지갑을 못 가져가게 하죠. 물론 모든 진돗개가 이런 것은 아니고 반대로 모든 차우차우나 시바견이 그런 건 아닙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평균으로 봤을 때 진돗개는 분명 영리한 품종인 건 분명하죠. 또한 진돗개는 충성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인에게 사랑받을 줄도 아는 견종이기도 합니다. 진돗개의 영리함과 외모에 반해서 분양해서 키우는 외국인들이 진돗개가 아주 사랑스러운 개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인에게 사랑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견종이죠. 이 진돗개는 흡사 시바견과 닮은 외모로 인해서 유전적으로는 가까운 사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국내의 연구에 의하면 늑대와 가장 가까운 형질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돗개는 자기가 진짜로 가족이라고 생각하는 존재가 위험에 처하거나 위기의 순간이 오면 그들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디엔에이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마치 무리를 지어서 생활하는 늑대처럼 말이죠. 이런 늑대의 유전자 때문인지는 몰라도 진돗개는 한국의 선조 때부터 사냥개로 많은 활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한국의 진돗개를 키우는 외국인이 해외의 커뮤니티에 진돗개로 인해서 경험한 일을 글로 남겼는데요. 어떤 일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여 년간 키우던 강아지를 하늘나라로 보내고 새로운 강아지를 입양받았었어. 한국 품종인 진돗개였지. 약간 슬픈 눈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었지만 그런 모습이 오히려 나한테는 위안이 되었어. 그래서 그때부터 메리라고 부르고 언제나 함께했어. 이 아이 덕분에 난 영원할 것 같던 슬픔에서 해방될 수 있었지. 너무 날 아껴주는 것 같은 그 마음을 느낄 수 있었거든. 그리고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그때도 마트에서 쇼핑을 하고 집을 오는 길이었지. 그런데 메리가 갑자기 앞으로 마구 달려가는 거야. 깜짝 놀라서 빨리 걸어서 집으로 가봤는데 메리가 얌전하게 날 반기고 있더라고. 그래서 별거 아니었구나 하고 그날은 그렇게 보냈어. 그런데 며칠 후에 갑자기 남편이 날 부르더니 집에 씨씨티비에 녹화된 영상을 보여줬어. 녹화된 시간은 메리가 달려간 그 시간이었는데 집에 침입한 곰을 쫓는 장면이 있었지. 곰은 메리의 짖는 소리에 놀랐는지 메리를 보고는 급하게 숲으로 도망갔고 메리는 곰을 따라 같이 숲으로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이런 큰일이 있었는데 메리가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나를 반기는 게 참 대견하고 기특했어. 정말 이 아이는 나에게 큰 기쁨을 주는 것 같아. 앞의 사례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외국인들은 평소에 온화한 모습의 진돗개를 보다가 그들이 갑자기 맹견처럼 매서워지는 것을 보고 놀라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대개 침입자가 나타났거나 주인을 해치려는 행위가 보였을 때 나오는 행동이죠. 이러한 모습에 많은 외국인들이 진돗개의 품성에 더 매료되고 칭찬을 가득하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한국의 많은 것들이 세계에 유행하면서 한류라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진돗개는 이미 그전부터 충견, 사랑꾼이라는 습성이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외국에서는 많은 외국인들이 진돗개를 키우고 있는 중이죠. 또한 한국만큼 치안이 좋지 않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진돗개가 침입자를 내쫓는 상황도 자주 목격되곤 하면서 한국의 진돗개는 더더욱 유명세와 인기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이처럼 한국의 진돗개는 많은 외국인들에게 알려져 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한국의 진돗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외국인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나도 올해 초에 한 마리 입양했는데 정말 훌륭한 강아지인 것 같아. 충성스럽고 사랑스럽고 보호하려고 하고 장난기도 많고 영리하기까지 하지. 우리가 외출하고 집에 돌아오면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장난감을 가지러 가고 갔다 오면 언제나 귀를 뒤로 젖히고 실룩실룩 거린다고. 나도 한국에 살았을 때 항상 짖는 개를 본 적 있어. 엄청나게 짖으면서도 꼬리를 흔들었는데 쓰다듬어주면 항상 좋아했어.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은데 짖는 게 항상 나쁜 뜻은 아니야. 가끔은 관심을 갖고 싶어서 짖는 경우도 많이 있어. 짖는 게 대체적으로 나쁜 게 아닌 거지. 나도 진돗개를 한 마리 키우는데 정말 다정한 아이야.
근데 우리 개는 그렇게 많이 짖진 않아. 진돗개마다 다 다른 것 같아. 나도 진돗개 키워봤어. 우리 예쁜이 십오 년 동안 함께 살다 갔지. 이 글을 보니 또 보고 싶어지네. 진돗개는 주인의 신뢰를 얻으면 최고로 sweet해지는 견종이지. 난 진돗개를 너무 좋아해. 우리 가족도 한국에서 한 마리 입양했는데 정말 너무 좋고 사랑스러운 개야. 우리 개도 맨날 짖어. 그런데 그 뜻은 당장 나를 쓰다듬어 달라고 라고 하는 걸 알고 있지. 내 경험상 많은 개들이 사람을 향해 짖는다는 건 친구가 되고 싶어서라고 알고 있어. 공격적으로 짖는 건 딱 보면 구별할 수 있거든. 진도가 무슨 뜻인지 알려줄 사람 있어? 품종 같긴 한데 조금 궁금해지네. 한국 진도라는 곳에서 유래된 견종이야. 진돗개들은 점프력이 아주 좋아서 높은 담장이 필요하지. 그리고 무척 깔끔한 녀석들이라 한 곳을 화장실로 선택하고 거기서만 계속 볼일을 봐. 우리 부모님도 한 마리 키우셨어. 그 녀석이 죽을 때까지 말이지. 대학을 타지에서 다니느라 집에 있는 강아지들이 너무 보고 싶은데 진돗개 영상을 보고 많은 위안이 됐어. 너무너무 귀엽다. 한국에 사는 건 좀 어때? 나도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데 나중에 한국에 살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 아니면 유학으로도 가볼까 하는데 가서 한국의 문화도 더 많이 배우고 싶어. 정말 좋아. 한국에 산 지 벌써 사 년이나 됐는데 세계 어딜 가나 어려운 점은 있겠지만 한국은 정말 안전하고 아주 효율적인 곳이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할 것이나 볼 것도 정말 많아. 진돗개를 두 마리 기르는데 사람들한테 더 많이 짖는 녀석이 더 많은 관심과 사랑, 스킨십을 원하는 것 같아. 진돗개에게 간식을 잘라서 가끔씩 줘봐. 그러면 그 녀석은 너와 평생 친구가 될 거야. 나도 진돗개를 정말 사랑해. 대구에 살았었는데 우리 집 맞은편에 진돗개 한 마리가 있었어. 그 녀석은 언제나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아이였지. 나도 진돗개를 키우는데 주위에서는 항상 견종이 뭐냐는 질문을 많이 받아. 진도는 한국 군견으로 키워져서 천성적으로 아주 충성심이 깊어. 내 남자친구도 강아지 한 마리를 입양하려고 알아보는 중인데 한국에서 구조된 진돗개들을 입양해 주는 곳이 몇 군데 있더라고. 나도 전에 들어본 적이 없는 견종인데 들어보면 솔직히 정말 훌륭한 개인 것 같아. 언젠가 기회가 되면 나도 한 마리 꼭 기르고 싶어. 난 한국 시골 동네에 살았었는데 많은 개들이 짧은 목줄에 매여 슬프게 사는 걸 봤어. 어느 날 작은 진도 믹스가 가 버스 정류장까지 우릴 따라왔는데 그 녀석과 난 가족이 돼서 이제 다섯 살이야. 이상으로 한국의 진돗개에 대한 외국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